최근 연예계에는 트로트 여왕 강혜영과 배우 에녹의 열애설이 난무하고 있다. 특히 두 사람이 유명 웨딩샵에 함께 있는 모습이 포착돼 대중과 팬들의 큰 관심을 끌었다. 이야기는 강혜영과 에녹이 웨딩드레스를 고르던 라비앙로즈 매장에서 사진을 찍으면서 시작된다. 몇 달 전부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소문이 돌았지만 구체적인 증거는 없다. 그러나 이번에 웨딩숍에서 열린 행사를 통해 정식 결혼식에 대한 추측이 더욱 확실해졌다. 트로트 여왕으로 통하는 강혜영은 목소리와 매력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한편 에녹은 연기력과 매력적인 외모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둘 다 자신의 분야에서 성공을 거두었으며 이들의 조합은 유명한 커플을 만들 것을 약속합니다. 결혼식을 준비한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팬들과 언론의 관심도 높아졌다. 지난 칠월 이십구일 서울 강남구 청담동 라비앙로즈 매장에서 강혜영과 에녹의 모습이 포착됐다. 그들은 매장에서 열 시간 이상을 보내며 웨딩드레스를 선택하고 디자인에 대한 아이디어를 교환했습니다. 평범한 행사처럼 보였지만 웨딩드레스를 고를 때 세심한 배려와 진지함 덕분에 많은 사람들은 결혼식이 코앞으로 다가왔다고 믿게 만들었다. 이들의 매장 사진이 공개되자 팬들은 빠르게 모여 두 사람을 지켜보며 응원했다. 많은 분들이 사랑의 메시지를 보내주셨고 축하 깃발까지 만들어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셨습니다. 매장 앞 풍경은 마치 축제 같았고 팬들의 뜨거운 열기와 설렘이 가득했다. 강혜영과 에녹은 팬들의 응원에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이들은 매장을 떠나기 전 팬들에게 미소를 지으며 손을 흔들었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결혼식의 긴장감을 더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관계의 진지함을 확인시켜줍니다. 두 사람의 결혼설이 점점 거세지고 있지만 아직까지 두 사람의 결혼 날짜에 대해 공식적으로 발표된 바는 없다. 하지만 이때 이들이 선택한 웨딩드레스는 결혼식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신호일 수도 있다. 일반적으로 결혼식 준비는 몇 달 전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십이월에 결혼할 계획이라면 칠월은 준비가 중요한 시기다. 이번 행사를 통해 팬들과 언론은 결혼식 공식 발표를 더욱 기대하게 만들었다. 강혜영과 에녹의 인연에 커뮤니티와 팬들의 큰 관심이 쏠리고 있다. 그들은 더 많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으며 이 커플의 사랑이 계속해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이 관계가 정식 결혼식으로 이어질지 어쩌면 한국 연예계에서 기억에 남는 사랑 이야기가 될지 지켜보자. 미래에 대한 그들의 기대와 예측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대중의 관심을 끌게 될 것입니다.